안녕하세요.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신지수입니다. 당분간 평년보다 쌀쌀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. 내일 서울 아침 기온 사 도까지 뚝 떨어지겠고요. 한낮에도 십사 도로 서늘함이 감돌겠습니다. 주중엔 계속해서 아침 기온이 한 자릿수를 보이니까요. 감기 걸리지 않도록 옷차림 잘해주셔야겠습니다. 현재 동해안을 중심으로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. 내일 오전까지 강원 영동엔 십에서 삼십 밀리미터, 경상 동해안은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의 비가 이어지겠고요. 그 밖에 전국엔 구름만 지나겠습니다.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. 중부지방 인천의 아침 기온 사 도, 낮 기온 십삼 도 보이겠습니다. 동해안 지방 속초와 강릉의 아침 기온 구 도로 시작해 낮 기온 십삼 도 예상됩니다. 남부지방 광주와 대구의 아침 기온 구 도, 낮 기온은 광주 십육 도, 대구 십팔 도 예상됩니다. 내일 동해상엔 비가 내리겠고 물결은 전해상이 최고 사 미터로 높게 일겠습니다. 동풍의 영향으로 당분간 동해안은 비 소식이 잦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